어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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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셔. 야야야야. 깔치가 점프를 해, 점프를 해버려. 헐! 와, 내 갈치. 깔치는 빠지고 고등어는 안 빠지네. 와, 나.
어두운 여사님, 저기 여사님. 아따, 아가비, 그냥, 그냥, 그냥.
깔치가 빠졌어. 아, 나 속상하네, 아침부터.
저기 여사님.
낚싯대 두 번 넣었다 뺐는데 고등어를 몇 마리 잡은 거예요?
갈치가 밑바늘에, 밑바늘에 먹단 말이에요.
와, 나 미치겠네.
고등어 원철이 안 난가?
아, 죽겠네요.
예?
징그레 죽겠네. 나 지금 두 번 넣었다 뺐어. 두 번 넣었다 뺐는데 한 열 마리 다네.
다 버려서
미끼 쓰려고.
이게 큰 것만 놔둬.
고등어가 빠져야지. 아, 나. 고등어 밭이네, 고등어 밭. 고등어 밭. 자, 안녕하세요. 까칠미도입니다. 오늘 팔월 칠일입니다. 팔월 칠일. 아, 목요일. 오늘 또 갈치외줄낚시 출조를 왔습니다. 칠월 한 달 갈치 금어기였죠. 금어기 동안에 저 같은 경우에는 조업 출조를 했고, 그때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올해 금어기가 끝나고 팔월 초에는 조황이 좋을 것이다. 씨알 좋은 갈치가 평균 씨알이 괜찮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여수권 조황이 뜨겁습니다. 그래서 일, 이, 삼 일 출조하시는 분들은 아마 쿨러 조황을 다 찾고, 그 다음 오, 육, 칠, 오늘이 칠일이죠? 한 이, 삼 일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못 갔다가 지금 오늘 며칠 만에 출조를 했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조업 출조하고 팔월 본 시즌에 이제 첫 출조입니다. 첫 출조 오늘이 팔월 칠일. 그런데 지금 도착하자마자 뭐 고등어 양식장에서 낚시를 한 것 같아요. 고등어가 고등어가. 그래서 저는 지금 채비를 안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양쪽에 우리 같이 함께하고 있는 지금 우리 조로님이 있고, 오른쪽에 대물님이 있어요. 그 다음 저쪽에 지금 일, 이, 삼 번 있고. 아, 지금 열심히 지금 고등어를 잡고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어를 잡다가 나의 에너지를 다 소모하기 싫어서 지금 고등어를 처음에 한 열 마리 잡고 지금, 지금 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고등어 미끼를 다 지금 포를 떴습니다. 미끼로 쓰려고 잡은 고등어를.
듀스피싱 신상입니다. 신상. 아, 좋죠? 햇빛 가리개. 갈치 낚시도 주로 하는 게 야간 낚시지만 이렇게 낮에도 낮갈치를 잡기 위해서 낮에도 하죠. 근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낚시를 시작한 시간대가 한 네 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네 시 정도부터 해가 지기 전까지는 뜨거운 햇빛을 가릴 수 있는 햇빛 가리개. 또 야간에는 갈치 낚시는 뭐 집어등을 켜고 하는 낚시라 집어등에도 얼굴이 탑니다. 그래서 이렇게 햇빛 가리개. 바람은 잘 통하고 빛은 차단하고, 어우 좋습니다. 이 옆에 갈치도 있어요. 갈치 잘 나오나? 좋습니다. 모든 모아, 모자에 호환이 되는 햇빛 가리개. 이쁘게 나오나? 짠짠. 쓰고 있는데, 햇빛 가리개를 쓰고 있는데 마치 없는 듯 바람이 잘 통해요. 빛은 차단하고. 하, 자, 아무튼 간에 오늘은 또 어떤 갈치가 이 손에 들어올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계속 조황은 좋았어요. 신성호 지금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카페 회원들하고 지금 신성호를 타고 왔습니다. 지금 제 자리는 가운데, 지금 이틀 출조 일정으로 왔습니다. 오늘하고 내일 금요일하고 목금. 그래서 오늘은 가운데, 내일은 이제 앞자리에서 하기로 했어요. 자리를 번갈아 가면서 일, 이, 삼 번 한 회원들이 가운데로 쪽으로 오고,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앞으로 가고, 사이좋게 번갈아 가면서 지금 신성호 같은 경우에도 금어기가 해제되고 난 이후부터 계속 풀로 조황을 하고 있습니다. 중요한 건 내가 왔을 때, 항상 하는 말이지만 내가 왔을 때, 정작 본인이 왔을 때 고기가 잘 나와야 좋은 거죠. 어제까지 나오면 뭐해. 내가 출조를 했을 때 고기가 나와야지. 모든 낚시가 마찬가지지만. 네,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갈치 낚시하기에는 뭐 딱인 것 같아요. 바람도 불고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. 구름은 해를 덮고 있고, 지금 오늘 내일이 지금 월명이죠? 내일이 월명인가? 보름? 네, 그닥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최근 조황이 좋으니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열심히 해봐야죠. 옆에 지금 대물이는 또 고등어를 잡고 있어요. 또 고등어 잡았네. 난 채비 넣기가 무서워. 나 고등어 싫어. 지금 여수권 조황이 좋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아, 이렇게 시원합니다. 이렇게 육지는 덥죠. 굉장히 시원합니다. 오늘은 지금 낚시를 하는 순간부터 지금 이 시간 한 두 시간 정도 지금 낚시를 했나? 지금 몇 시지? 땀을 한 방울 안 흘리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오, 너무 좋아요. 시원하고. 내일은 대신 이제 너무 장판이던데 바람 한 점 없이. 지금 여수권 포인트가 주로 오십, 육십 미터권에서 낚시를 합니다.
그런데 고기가 이십 미터 내외에서 입질을 해요. 전동릴 수심으로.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 굳이 십 단 이상의 기둥줄, 수가 많은 십 단 이상의 기둥줄을 쓰실 필요가, 쓰면 조금 더 피곤한, 그리고 단수가 적은 칠 단, 팔 단 정도의 기둥줄을 가지고 빨리 올리고 내리고를 반복하시는 게 더 쿨러를 채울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십 단을 쓰고 있는데 기둥줄이 감겨 있는 게 십 단밖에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십 단을 쓰고 있지만 일반 출조하시는 분들은 칠 단이나 팔 단 정도를 쓰시는 게 더 효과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같이 오시는 분들한테도 그렇게 추천을 드렸어요. 십 단, 칠 단, 팔 단을 준비하시라고. 또 가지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러 개를 준비하셔야 하시는 게 와, 효과적이다 아니고 거의 필수 같아요. 고등어가 너무 많아서 파마가 금방금방 생겨요. 가지줄이. 파마가 빨리빨리 생기면 교체를 빨리빨리 해주는 게 낫죠. 그래서 헤프게 바늘 가지줄을 아까워하지 말고 파마가 생겼으면 그때그때 바로바로 교체를 해서 쓰는 게 씨알 좋은 갈치를 만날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다. 그 다음 고등어. 오, 고등어 원 없이 나옵니다. 그래서 고등어는, 고등어 같은 경우에는 빨리빨리 그냥 생미끼로 쓰시는 게, 고등어 잘 먹어요. 생미끼로 쓰시는 게 더 좋다. 효과적이다. 못 살겠네. 못 살아. 고등어 땀시. 갈치가 폭풍한다. 폭풍해. 갈치가 폭풍해.
두 마리네.
하루 종일 뭐라 온 거다.
요거 한 마리 잡으려고 바로바로 올려. 바로바로.
고기가 바닥에서 오가 있는 게 아니고 갈치가 집어가 안 돼. 그러니까 여기저기 다 있어. 낱마리로.
한 마리씩 해도 터울이 너무 길어.
제가 한 마리 잡으려고 올렸네. 자, 팔월 팔일 공두 시 정도가 됐습니다. 오늘 조황이 한 스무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. 물론 사이즈는 삼 지에서 삼 점 오 지 정도가 한 스무 마리 정도를 잡은 것 같습니다. 아, 힘들어요. 금어기가 해제되고 가장 안 좋은 날 같아요, 오늘이. 오늘 같은 경우에 상황이 수심은 오십 미터 정도 되는데 그 수심층에 꿀풀이 흩어져 있는, 그러니까 전형적인 달이 밝을 때 집어가 되지 않는, 달이 밝으니까 여기저기 다 흩어져서 있는, 그러니까 위에 바늘에도 물다가 아래 바늘로 물다가 수심을 전동눌리 수심으로 십 미터를 나눠도 놔두면 또 위에 바늘이 물다가 아래 바늘이 물다가, 아, 뭐 대중 없습니다. 네, 집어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시간이 두 시 반 정도 되는데 오늘은 촬영을 여기서 마치고 내일을 위해서, 내일 또 출조니까 내일은 좀 나오겠죠? 안 나오면 못 가. 나 여수에 있을 거야. 고기 잡을 때까지 안 가. 아, 나. 아무튼 간에 내일을 위해서 오늘 좀 빨리 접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뵐게요. 빠빠이.